저녁 메뉴는 알리오올리오 떡볶이로 정했다. 우선 재료부터 손질해준다. 다음으로 끓는 물에 맛소금 넣고 떡과 어묵을 데쳐준다. 다 되면 건져서 물기를 빼준다. 올리브유 두른 팬에 마늘 넣고 볶아주다가 페퍼론치노도 넣고 베이컨도 추가해준다. 다음으로 떡과 어묵 넣고 잘 볶다가 치킨 스톡으로 간을 해주고 후추를 뿌려서 마무리해준다. 그릇에 잘 담아준 다음 파슬리 가루도 뿌려주면 완성. 우선 떡부터 한 입. 생각보다 더 맛있다. 다음으로 어묵도 한 입. 충분히 예상 가능한 맛이지만 자꾸만 손이 간단 말이지. 역시 아는 맛이 무서운 법이다.